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교수 유병욱입니다. 아우, 걸어 다니기만 해도 샤워한 것 같아요. 맨날 등이 땀이 차고 난리인데, 근데 제가 나가서 저, 저 혼자 우리 운동이나 나갈까 그러면 허, 엄두도 안 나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지방을 쏙쏙 빼드리는 지방분해 전문 정승 원장입니다. 교수님 말씀대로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뻘뻘 나는데 살은 빼기는 빼야겠죠.
그렇죠.
음. 근데 먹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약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실제로 먹기만 해도 막 연예인처럼 날씬해지는 광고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맞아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다들 많이 드셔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그중 유명한 녹차 추출물 중 카테킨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쪽에서 좀 한 발을 담궈봤다는 분들은 다 깜빡이 켜시고 좌회전 우회전 하셨는데요. 네? 아, 이미 집에 계신다고요? 집에 많이 갖고 있다는데요?
이렇게 유명한 카테킨 얼마나 잘 알고 계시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더 똑똑하게 살이 쭉쭉 잘 빠지실 겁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많이 드셔보신 분들은 녹차 추출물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녹차 추출물에는 카테킨, 카테킨 갈레이트, 에피갈로 카테킨 갈레이트라는 여러 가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니, 이런 어려운 걸 어떻게 다 외워서 얘기해요?
<laughs> 열심히 외웠습니다.
어, 신기한데?
우리에게 친숙한 카테킨은 그 성분들 중에 하나예요. 이 카테킨은 녹차의 떫은 맛을 내는 성분들 중에 하나인데요. 염증을 가라앉히는 작용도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또 감소시키고 또 장에서 지방 흡수를 억제하는 역할도 해서 유명하죠. 주로 녹차에 카테킨과 카페인이 같이 들어있는데요. 카테킨과 카페인은 우리 몸속에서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물질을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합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 물질이 줄어들지 않게 영향을 주는데요.
아, 근데 노어에피네프린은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게 좀 생소하시죠? 우리 몸속에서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로 작용하는 것인데요. 이것이 분비되면 우리가 막 집중력이 생기고 대사 활동이 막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구나.
네, 우리가 운동하면 어떠세요? 막 몸에서 <laughs> 아니죠.
기운이 없고 늙은 것 같아요.
몸에서 막 열이 나고 땀이 막 나고 심장이 막 두근두근 하시죠.
아, 그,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네. 헉, 심장 두근두근한 저 바로요.
이렇게 노르에피네프린을 유지하면 몸에서 막 열을 내고요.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고요. 또 지방을 산화시켜서 우리 몸에서 살이 빨리 빠지게 하는 원리인 것이죠.
아, 그...
십이 주에서 십삼 주 복용한 연구 결과에서는 다른 건강기능식품들보다 살이 조금 더 잘 빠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카페인 섭취가 하루 삼백 밀리그램 미만인 아시아인의 경우에서 삼 개월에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야, 이게 어디야.
네.
오.
하지만 여기서도 카페인과 카테킨을 같이 복용했기 때문에 사실 뭐 때문에 살이 빠졌는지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잠깐 여기쯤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뭘 궁금할지 난 알아요. 왜냐, 닥터유가 또 엄청 또 드실까봐. 그쵸? 부작용, 부작용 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카테킨의 부작용은 우리 몸을 긴장시키고 막 운동하는 상태로 만드니까요. 가슴이 두근두근 하거나 밤에 잠이 안 올 수 있어요.
오,
먹는 양을 좀 줄이시거나 아니면 꼭 오전에 복용하셔야 됩니다.
음,
그 외 일반적인 부작용으로는요, 머리가 아프다거나 막 이렇게 토한다거나 이런 증상이 있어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복용을 중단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피부가 막 노랗게 되는 황달이라든지 소변색이 막 콜라색처럼 진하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뭐 유독 너무 피곤하다든지 음, 메스껍거나 막, 아, 토할 것 같은 증상이 있으면 간 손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때는 꼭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과 꼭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저 의사한테 진료 받으라는 거죠? 네, 그렇게 할게요.
네. 미국 국립보건원에 따르면 녹차 추출물은 하루 천 밀리그램, 그리고 카테킨은 사백 밀리그램까지는 드셔도 안전하다고 합니다. 간독성에 대한 명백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기억하시고 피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제품들은 카테킨 함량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막 헉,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사실 저는 정승 원장님 말씀만 듣고 있어도 정말 똑똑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네.
여러분들 알고 계셨던 카테킨, 이렇게 알고 드시는 것이 모르고 드시는 것보다 훨씬 낫죠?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클래스가 다른 것 같아요.
클래스가 다르죠.
그렇죠?
그럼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보조제는 말 그대로 우리의 다이어트를 도와줄 뿐입니다. 전적으로 의존하시면 안 돼요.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하시고 운동과 같은 날씬해지는 습관을 계속 하실 때 요요 없이 건강하고 날씬한 몸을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겠죠?
자, 오늘도 더 스마트하게 일주일 동안 더 날씬하게 된 다음에 다음 주도 봬요.
또 궁금한 점이나 다이어트 고민이 있으시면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더 건강하고 날씬한 영상들로 찾아올게요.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네.